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풍랑특보가 동해안 중부 먼바다를 제외하고 대부분 해제됐지만 여전히 앞바다는 파고가 1m를 넘기겠고 외해 또한 높은 물결 일겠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동해안은 오늘까지 너울이 유입될 전망이니 동해안에서 해상활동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해무관측소 가보시죠. 바다와 하늘이 닮았습니다. 하늘이 흐려 바다와 구분이 잘 안 되는데요. 다행히 바람은 초속 2m로 가볍게 불겠고 물결도 0.8m로 조업하러 나가기엔 무리 없겠습니다. 다음은 군산 조위관측소입니다. 인천과 마찬가지로 잿빛 하늘입니다. 크레인 주변으로 불이 켜진 곳만 밝은데요. 오늘 군산의 바다는 전해역을 통틀어 파고가 가장 높습니다. 1.6m가량 되겠으니 항해하시는 분들께서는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묵호 조위관측소입니다. 붉은 하늘과 검은 산이 어우러진 풍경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밑으로는 바닷물이 일렁이고 있는데요. 화면상으로는 파고가 높은지 판단하기 어렵지만 묵호의 바다도 군산과 마찬가지로 높은 물결 일겠습니다. 너울 소식까지 있으니 더더욱 안전운항하시죠. 이어서 조석정보 보시죠. 수조기에 접어들면서 고조시 해수면의 높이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안흥에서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높아지는 고조 알아보시면 전날보다 18cm가량 낮아진 512cm가 되겠고요. 고조 시각은 전날보다 1시간 6분 늦어진 오후 10시 36분이 되겠습니다. 인천 동수도에서 조류정보 보겠습니다. 오전 9시 이후 오후 2시 40분경과 오후 8시 55분에 최강유속을 보이겠습니다. 조류의 방향은 남남 서쪽과 북북 동쪽으로 반대가 되겠지만 세기는 각각 1.1노트와 0.9노트로 비슷하다는 점 참고하시죠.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